자, 이제 나머지는 제미나이의 기능인데요. 한번 볼게요. Gemini Deep Research라는 기능입니다. 일단 여러분에게 딥 리서치 기능을 무료로 제공해 주는데, 이게 제가 처음 찾아봤을 때는 월 십 회라고 하기도 하고요. 또 어떤 데는 월 오 회라고 하기도 하는데, 요거는 한번 써보시고 저한테 좀 알려주세요. 오 회인지 십 회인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무료로 써볼 수 있다라는 점이 굉장히 뛰어납니다. 쓰는 법 알려드릴게요. 모델에 보면은 딥 리서치라는 게 있고요. 아래쪽에도 딥 리서치가 있습니다. 뭐 아무거나 해도 되죠. 자, 여기에서 제가 제미나이 최근 업데이트 소식에 대해서 이슈별로 정리해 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. 이때 하단에 딥 리서치를 누르던지 아니면 모델 선택에서 딥 리서치를 선택하거나 이렇게 해 주셔야 됩니다. 제가 입력을 하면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라고 하고 계획이 나옵니다. 여기 보시면 이렇게 계획을 짰어요 라고 나오고요. 마음에 들면 그대로 하시면 되고, 수정은 수정 눌러서 어떤 걸 변경하고 싶냐 라고 합니다. 제가 일반 사용자 관점으로 해달라고 했더니 거기에 따라서 계획을 바꿔주고요. 자, 여기서 연구를 시작하기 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. 일단 많은 분들이 아니 제미나이에도 딥 리서치 기능이 있었니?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, 그렇습니다. 제미나이가 가장 빠르게 딥 리서치 기능을 출시했는데 오픈 AI 때문에 주목을 받지 못했어요. 그리고 보시면은 방식이 거의 오픈 에이아이의 딥 리서치와 비슷하게 됩니다. 시간도 똑같이 오래 걸리고요. 자, 시간 걸린 동안 이야기 좀 계속해보면, 기존에는 일 점 오 프로 모델을 썼는데 이번에 제미나이 이 점 영 Flash Thinking이라고 하는 고급 추론 모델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이를 통해서 좀 더 체계적으로 계획을 수립하고 검색하고 추론하고 분석하고 보고서를 작성하고 작업을 세분화하고 사고 과정을 보여주는 능력을 보여주고 있고요. 유료 버전에서는 좀 더 긴 내용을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. 그리고 파일 업로드도 가능하고요. 유튜브 지도, 캘린더 등 구글 앱과의 연동도 뛰어나고요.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이 오픈 에이아이의 딥 리서치, 아, 이놈 진짜 진짜 좋거든요. 그런데 무료는 못 쓰잖아요. 그래서 무료 대용으로 구글의 Gemini Deep Research 괜찮은 것 같아요. 저는 무료인데 이 정도의 성능을 제공해준다? 아주 마음에 듭니다. 퍼플렉시티나 그록에서 제공해주는 답변보다도 훨씬 더 좋다라고 보여주고 있고요. 유료 사용자들은 곧 제미나이 이 점 영 Pro Thinking이 출시된다라는 얘기가 있으니 딥 리서치의 고급 추론 모델이 적용되어서 무료와 유료를 구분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일단 무료 중에 최고다라는 말씀 드립니다.
자, 답변이 다 되었고요. 보시면 이렇게 출처도 나오고요. 꽤 정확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여기 딥 리서치 기능 제공해준다, 뭐 이런 것도 있고, 개인화 기능 적용되었다. 어, 제가 뭐 찾고 있는 대부분의 내용들이 굉장히 잘 들어가 있네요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무료로 딥 리서치 기능으로는 이 제미나이의 딥 리서치가 굉장히 뛰어나고, 특히나 이번에는 Gemini 이 점 영 Flash Thinking 모델이 적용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보다 깊이 있고 자세하고 좋은 정보들을 제공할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구글 독스로 보내는 요 기능도 생각보다 편리합니다. 그래서 구글의 생태계를 정말 적극적으로 잘 활용하고 있는 무서운 구글이다 라는 생각 들고, 이렇게 구글 독스로 보냈을 때는 하단에 이렇게 참고 자료 있으니까 훨씬 더 조사하기 편리하죠.